안녕하세요. 고명환 아카데미 1기 27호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 할까 하다가 공을 들여야 되는 거, 어떤 일에 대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거, 아니면 다시 말하면 공짜는 없다라는 거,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다주택자고 임대사업자잖아요. 그래서 월요일까지 그 임대사업자, 그 사업장 현황 신고를 했어요. 남편 거랑 제 거랑 하고, 이제 그거를 해야 되는 게 이제 5월 달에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되는데, 그 전에 너가 누구에게 얼마의 전세를 주고 있고 월세를 주고 있냐 이거를 신고해야 돼요. 그러니까 임차인 주민번호랑 전월세 금액을 꼼꼼하게 신고를 해야 되고, 신고 안 하면 5월 달에 가산세가 붙게 되니까 신고를 했고, 이제 홈택스에서 신고하죠. 네. 이제 2월 10일까지 못 하신 분들은 2월 말까지 세무서 방문해서 수기로 작성하셔도 되고, 또는 아니면 5월 달에 정확하게 작성을 해서 제출하면 되는 걸로 알고, 종합소득세를 납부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자진신고를 해야 좀 봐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봐준다? 아무튼 네. 그걸 하면서 이제 아파트 개수를 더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네, 그렇게 해서 5월에 종합소득세를 납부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금액이 늘어나거나 전년 대비 늘어나면 이제 그거에 따른 건강보험료도 또 늘어납니다. 네. 그래서 소득이 이제 자진신고긴 하지만 소득이 이제 나라에 오픈이 되니까 그에 따른 이제 또 다른 세금이 계속 추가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정신이 없었고, 또 지난 주말에 그 부천에 있는 아파트 월세 살던 임차인이 이제 2년이 조금 안 됐는데 한두 달 빠지는 2년인데 이사를 가셨거든요. 그래서 그날 이제 얼굴을 뵙지는 못하고 문자로만 일을 진행했는데, 암튼 마지막 말씀이 이 집에 와서 좋은 일도 있었고 너무 잘 살다 간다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네. 그분이 아마 작년 12월에 결혼도 하셨고, 신혼여행을 그래서 2주인가 3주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투자로 돈을 많이 버셨던, 아니면 승진을 했건 결혼을 했건 저희 집에서 사는 동안에 좋은 일이 있었다는 거는 참 다행이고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고 처음에 제가 공을 들여야 된다, 공짜가 없다, 애를 써야 된다 이런 말을 한 거를 이제 이 집에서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임차인이 토요일 날 나갔는데 제가 계속 일이 있어서 못 갔고, 이제 오늘, 그러니까 화요일 날 청소를 하러 가요. 청소를 하면서 이제 엎드려서 청소도 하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락스 뿌려서 이제 솔질을 박박박 하고 하면서 이제 마음으로 좋은 매수자 나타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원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거를 청소를 안 하고 그냥 내비두면서 집에서 그냥 기도를 하는 거와 현장에 가서 내가 이제 애를 쓰면서 고생을 하면서 이제 제 노동력을 쓰면서 이제 하면은 좀 더 좋은 일이 있을 확률이 올라가지 않는가, 그렇게 스스로 생각해요. 청소비를 30만 원 들여서 이제 업체에 맡길 수도 있지만 그 집을 제가 산 지가 거의 10년 다 돼가니까 이제 애정을 가지면서 그 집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좋은 사람이 이 집을 살 수 있게 해주시고, 그분도 나도 수익을 많이 봤으니까 그분도 수익을 많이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서 속으로 생각하면서 청소를 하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도 이제 가끔씩 듣는 말이지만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변할 수가 없고 내가 행동을 해야 변한다는 말을 우리가 종종 듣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저는 특히 공짜로 얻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떤 것을. 공짜로 저는 쉽게 얻는 게 없어서 삶이 되게 이제 제3자의 입장에서 저를 볼 때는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삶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떻게 쉽게 공짜로 얻은 게 없었던 삶이어서 앞으로도 나라는 사람은 공짜가 없겠구나를 저는 알고 있어서 계속 노력을 해야 돼요. 그게 어떤 것이든 간에 노력을 해야 되고 또 대가를 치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큼 살아온 지금의 나이도 적지 않으니까 이만큼 살아온 동안에 내가 겪은 것들로 봤을 때 그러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삶도 그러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노력을 해야 되고 또 그 아파트 말고 또 부평에도 이제 남편 아파트가 또 비어 있는데 그것도 청소한 지가 지금 2, 3주 지났으니까 한번 또 가서 이제 먼지하고 먼지를 한번 청소기로 빨아들이고 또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남편은 주말에만 이제 올라오니까 제가 주중에 시간 내서 또 가야 되고, 또 이제 다음 주에도 또 하나 작은 평수 아파트가 이제 비어지는데 그 집도 이제 수리를 조금 해서 팔거나 전세를 다시 놔야 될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파트 거래가 원활하지 않고 전세나 월세도 그렇게 원활하지 않은데 그래도 설 연휴 지나고 나서는 이제 신혼부부들이 전월세 구하러 많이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들도 다 잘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이 이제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누구나 다 힘들고 그다음에 누구나 다 노력을 하고 있고 누구나 다 애를 쓰고 있다. 근데 이제 그 노력과 애씀이 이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자기 스스로에게 감동이 되는 수준이면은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실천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게 맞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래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온 우주가 당신을 도와줄 거고 어려움도 지나갈 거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겨울은 지나가고 봄은 오거든요. 그죠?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